안녕하십니까. 성지순례자 전영철입니다. 오늘은 강진 병영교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강진 병영교회는 병영면 삼인리 신경문 가정에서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 최초 교인은 최경화로 알려져 있습니다. 교인 명부에 따르면 맹주섭이 1903년 10월에 학습을 받았고 1904년 10월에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를 토대로 병영교회는 1902년을 설립연도로 삼고 있습니다. 1906년에는 교인들의 헌금으로 현재의 성도리에 예배당을 건축했습니다. 병영교회는 1908년 4월 1일에 영신사립학교를 설립하여 자녀들에게 성경과 신학문을 가르쳤습니다. 설립 당시의 학생 수는 남학생 50명, 여학생 8명이었습니다. 학업 연한은 6년 과정이며 1년을 3학기로 나누어 가르쳤습니다. 성적이 우수한 학생은 선교회에서 광주 등 타 지역으로 유학을 보냈습니다. 초대 학교장은 김필선이었습니다. 1913년 병영에 세류보통학교가 세워졌고 영신사립학교는 1930년대에 문을 닫았습니다. 병영교회에서는 1910년 12월에 주일성서 연구회를 창립하여 기독교의 교리를 가르치고 연구하는 일과 민족저항운동을 병행하였습니다. 1914년 9월부터 초대 한국인 목사인 최대진 목사가 시무하였고 1915년 8월에 김필선 장로가 장립을 받아 당회를 구성하였습니다. 당시 교인 수는 150여 명에 이르렀고 학사리와 하고리에 기도처를 두고 주일 낮에는 공동예배를 드렸습니다. 이 석조 예배당은 1937년 5월에 건축을 시작하여 8월 29일에 완공한 것으로 현재는 교육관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건축을 위한 헌금자 명단은 병영 성동리 성전 신축 헌금 방명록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950년 6.25 전쟁에 참하는 병영교회에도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전쟁 중에 김옥재와 김원교 두 사람이 인민군에 의해 살해를 당했습니다.
병영교회 부근에는 전라병영성지와 하멜기념관이 있습니다. 하멜기념관은 1653년 제주 앞바다에서 파선당해 표류하던 하멜 일행이 1957년부터 6년 가까이 머물렀던 것을 기념하는 곳입니다. 기독교인으로 알려진 이들이 쓴 책 하멜 표류기는 우리나라를 유럽에 최초로 소개한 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1902년에 설립된 강진 병영교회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